지난 칠월부터 도내 여덟 개 시군에서 반입한 소각용 쓰레기는 모두 만 칠천팔백오십육 톤. 이 중 시험가동 기간 동안 칠십오 퍼센트인 만 삼천사백 톤을 소각했습니다. 하지만 경상북도는 삼 개월간 실제 쓰레기를 태우면서 시범 운행을 하고 있었으나 배출가스 농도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취재진이 확인한 소각장의 배출가스 농도입니다. 시월 칠일 저녁 열 시 기준 염화수소는 영 점 삼사 피피엠, 황산화물은 이 점 오삼 피피엠, 일산화탄소는 사 점 삼삼 피피엠입니다. 시월 칠일 하루 평균치는 염화수소는 영 점 육오 피피엠, 황산화물은 삼 점 삼육 피피엠, 일산화탄소는 오 점 사사 피피엠입니다. 모두 법적 기준치를 밑돌았습니다.
시월 일일부터 티엠에스가 정상 작동되고 있으며 법적 기준치의 오분의 일 수준으로 배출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신도시 주민들은 지난해 구월부터 주민들의 건강 악화와 주민 동의 없는 소각장 건설을 반대하며 폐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
유해 물질이 법적 기준치 이하라고 하지만 주민들이 안전하고 믿고 검증할 수 있는.
행정이 조금 더 쓰레기 중심, 소각장 중심이 아닌 주민을 좀 안심시키고 불안하지 않게끔 하는 행정이었습니다.
경북도청 신도시 쓰레기 소각장은 완공 후 도내 열한 개 시군에 가연성 쓰레기를 하루 최대 삼백구십 톤 소각 처리하고 음식물 쓰레기는 백이십 톤 처리 가능한 시설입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착공해 당초 올 팔월 말 준공 예정이었으나 지난 삼월 작업자 추락 사망사고와 설계 변경으로 오는 시월 하순 준공 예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.